안녕하세요. 비전티비입니다. 아, 저번 시간에 어, 자기 컴퓨터의 본체, 아, 자기 컴퓨터 IP 주소 확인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어요. 근데 이제 복합기에서 스캔이 안 될 때가 가끔 있거든요. 예, 요 저희는 FTP 스캔으로 하는데 이걸 했는데 스캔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보시면은 영 점 백삼십팔 돼 있는데 만약에 자기 컴퓨터 IP 주소를 확인했는데 이 숫자가 뒷자리가 바뀌었다. 그럼 변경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해요. 예, 유틸리티 카운터 누르시고요. 여기 보시면 관리자용 설정 있어요. 비밀번호 저번에 알려드렸다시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음 확인 누르시고, 예, 여기 보시면 수신지 박스 등록이라고 있어요. 수신지 박스, 스캐너 팩스 수신지 등록, 단축 주소. 여기 보시면 에프티피가 있어요. 에스엠비는 나중에 또 설명드릴게요. 파일 전송 FTP 선택하시고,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선택한 스캔이 있는데 이게 이제 안 될 때는 여기 들어가셔서 터치하셔서 편집 들어가시면 돼요. 편집. 편집 들어가셔서 여기 호스트 주소라고 있거든요. 호스트 주소 클릭, 클릭하시고 화살표를 옮기신 다음에 영 점, 예를 들어서 백사십이면 백사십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뭐 백오십이면 백오십으로 하시면 됩니다. 삭제 누르시고 백오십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 확인, 닫기, 닫기, 닫기. 자, 처음부터 다시요. 복사 이렇게 돼 있죠. 유틸리티 스캔, 아, 유틸리티 카운터 누르시고 수신지 박스 등록, 스캐너 팩스 수신지 등록, 단축 주소 공유, 예, 파일 전송 FTP, 그럼 스캔, 자기 거 터치, 편집. 예, 저 같은 경우는 백삼십팔로 되어 있거든요. 예, 화살표로 옮기시고 삼십팔, 확인, 확인, 닫기, 닫기. 예, 이렇게 하셔가지고 올려놓고 팩스 스캔 누르시고, 예, 터치하시고 시작 누르시면 스캔이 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어, FTP 컴퓨터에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